안녕하세요. 바로세움병원 신경외과 전문의 태현석입니다. 네, 디스크로 인한 방사통이 생겨서 오래 고생하시다가 끝내 해결이 안 되면 수술을 고려하게 되는데요. 수술을 결정하셨을 때 내시경으로도 해결이 가능합니다. 내시경 수술 많이 들어보셨죠? 기존에 크게 절개해서 수술을 했다면 최근에는 내시경을 이용해서 크게 확대해서 작은 병변을 보면서 수술할 수 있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예전에는 내시경을 이용해서 수술하는 의사가 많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점점 내시경 수술이 많아지고 결과도 좋고 입소문도 났고 하면서 요즘에는 여러 선생님들이 내시경 치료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내시경 수술은 크게 두 종류로 나뉘는데요. 단일공 내시경과 양방향 내시경입니다. 단일공 내시경은 디스크를 제거할 수 있는 내시경 통 안에 카메라와 수술기구가 한 번에 들어가서 수술이 진행되고요. 양방향 내시경은 한쪽 손에서는 카메라를 이용해서 시야를 확보하고 나머지 한쪽 손으로 수술기구를 이용해서 병소를 제거하게 됩니다. 즉 수술 시 뚫는 통로가 하나냐 두 개냐에 따라서 나뉘게 되는 것이죠. 척추 디스크를 제거하기 위해서는 신경 정상 구조물 중에 일부를 제거해야지 접근이 가능한 경우가 있습니다. 대표적인 구조물은 척추궁인데요. 모형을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모형을 보시면 척추 후방에 넓은 뼈판이 있는데요. 이 넓은 뼈판 이름이 척추궁입니다. 척추궁을 제거하고 이 안쪽에 황색 인대까지 제거해서 신경과 디스크를 노출시킬 수 있고요. 그 이후에 디스크를 제거할 수 있게 됩니다. 이런 구조물을 맨눈으로 멀리 보면서 수술하는 경우 절개를 크게 하고 뼈나 인대 부분을 많이 제거해야 하고요. 가까이 확대해서 현미경이나 내시경 등을 통해서 할 수 있는 경우 절개를 작게 하고 뼈 제거도 최소화할 수 있겠죠. 그런데 척추 구조를 살펴보면 척추궁 사이나 신경이 나오는 구멍 쪽으로 위치에 따라서 넓은 지역이 있습니다. 다시 한번 모형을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척추궁은 척추궁 사이 공간이 있는데 척추궁 사이 공간은 상부에서 하부로 내려올수록 공간이 점점 넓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관절도 하부에서 가장 큰데요. 이 관절 아래쪽으로 신경근이 나오게 됩니다. 신경근이 상부로 갈수록 관절이 작아지기 때문에 나오는 거리도 짧고 공간 자체도 넓어 보이죠? 상부 공간에서는 이렇게 막대기 하나 집어넣었을 때 위아래로 신경 손상 없이, 신경 건드리는 거 없이 자유자재로 움직일 수 있는 지역도 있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하부로 가면 척추궁 공간이 넓기 때문에 이 공간 쪽으로 이런 막대기 하나 집어넣었을 때 자유자재로 또 움직일 수 있겠죠. 단일공 내시경은 이 여유 공간을 통해서 디스크를 제거하는 방법입니다.